언론사에 대한 탄압이에요. 탄압이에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안 나오게 찍으시면 그냥 아프리카 같은 데 가서 하시면 되시잖아요.
아프리카 가래 TV조선.
앞에 와서 하면서 장난치고 계시고.
이거는
이제 지금
엄튜브 언박싱을 다음 주에 한다고?
모르겠네. 기획하고 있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갑자기 이렇게 카메라를 끄게 됐네요. 엄튜브 시즌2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 엄앵커의 몰래카메라로 시즌2를 재밌게. 엄앵커는 지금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잠깐 가서 엄앵커 얼굴을 좀 보겠습니다. 뭘 찍어 바르고 있네요. 네. 뭘 바르고 계시죠?
기초하자. <laughs> 지금 씻고 와가지고.
아, 기초하자. 아, 기초를 다시 한번 기초로 생각하겠다.
그동안 저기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정말 엄튜브 크리에이터 엄성섭입니다. 시즌2에서는
오늘 오프닝 제목은 그거였습니다. 유전무죄, 무전무죄가 아니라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엄튜브 이 채널 들어가가지고 봤는데 지금 영상에 노란 딱지가 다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
유튜브 코리아 쪽에 전화를 해가지고 물어봤어요. 정치 컨텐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애들은.
어떡하냐?
내일 그쪽에서 한번 오기로 했거든요.
아, 그래?
시간 몇 시에 괜찮으세요?
내일 방송 끝나고 상관없어.
네, 선배 내일 봬요.
그래.
몰래카메라 안 걸려가지고 화 많이 내면 어떡하지?
묻고 더블로 가.
뭘 제안하냐고요 지금? 제안이요. 우리한테 왜 제안을? 드디어 엄튜브 시즌2 예고편의 몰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이 미친놈아. 뭐해?
돌려, 돌려. 아, 야, 이거 어떡하냐. 됐다, 됐다.
아.
너무 먼 걸음 하신 것 같아서.
바로 앞인데 왜?
저희 아시겠지만 여태까지 노란 딱지가 붙어서 저희 직원이 여기까지 오는 경우가 없어요.
네. 그 우린 고마워해라.
고마워하라는 건 아니죠. 저도 최대한 지금 존중을 해드리려고 본사에서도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희도 예의를 갖추고 온 거예요. 저희는 그냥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잖아요.
예. 그냥 플랫폼이 아니고요. 그 플랫폼 가지고 막대한 돈을 벌고 있는 회사고 우리나라에다가 세금도 한 푼도 안 내고 있잖아요, 사실.
예.
세금 한 푼 안 내면서 세금, 아니 웃지 마세요.
아니 여기 <laughs>
그렇게 웃을 문제 아니에요.
아니 기자님.
흔히들 사람들이 일컫는 채널들의 개수를 말해드릴게요.
네, 네, 네. 네.
딴지방송국 광고 102개, 노란 딱지 2개, 서울의 소리 광고 1000개, 노란 딱지 500개, 유시민 알릴레오 광고 167개, 노란 딱지 0개, 엄튜브 총 78개 컨텐츠 중에서 광고는 10개, 노란 게 68개 붙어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네.
그럼 저희가 팁을 하나 드리고 싶은 거는 앵커님께서 어느 정도 이미지를 조금 바꾸실 수 있는 컨텐츠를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으실까.
네. 이거 뭐 하라고요?
저희가 이제 나왔던 아이디어 일부니까 너무 이렇게 화를 내지 마시고요.
아, 예.
예. 뭐 홍대 같은 데서 뭐 사람들이랑 버스킹도 한번 해보시고, 새우잡이 배도 한번 타보시고.
구글이 새우잡이 타잖아.
아니, 그건 아니고 아이디어 가운데 하나니까.
와, 진짜다.
근데 아니, 여러 가지 시도를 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하는 것도 좋은데
아니 앵커한테 새우잡이 다시 말도 안 나와.
그냥 기자님
새우잡이를 탈 거야 그러면?
잘 들으라는 게 아니죠. 저희 플랫폼에 이런 규칙이 있으니까 이거를 좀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라는 거예요.
근데 다른 컨텐츠들이 꽤 몇 개 올라갔는데 그건 노란 딱지가 안 붙었잖아요.
네.
다 지금 노란 딱지 올 100% 붙은 거잖아요. 저는 그러면 비주류 아이템을 계속해야 된다는 얘기신데요.
어느 정도는 있어요.
노란 딱지가 자동으로 붙는다는 얘기잖아요. 언론사에 대한 탄압이에요. 탄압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해법이라고 말씀하시는 건 야, 당신은 뭐 다른 콘텐츠 더 해봐 이거잖아요. 차장님도 인정을 하시고 구글 코리아도 인정하시는 게 아니요.
예. 저는 인정을 아직 안 했어요, 앵커님. 자꾸 대답만 해드리는 거예요.
다른 데에 비해서 회의를 하셨다면서요.
예.
회의를 하셨다며.
잠깐.
구글 코리아한테 지금 예를 들어서 저 휴대폰 단말기 만드세요 그러면 만드시겠어요?
예. 지금 구글 만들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른 업종을 하라 그러면 그게 되겠냐고요.
지금 구글에서 하고 있는 업종이 수십 가지가 넘어요.
아이, 말꼬리를 잡으지 마시고요.
아니, 말꼬리 잡는 게 아니라요.
예, 자기 주력 업종이 있잖아요.
예. 주력 업종이, 구글의 주력 업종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주력 업종이 있는데
되게 많아요.
아니 그러니까
예, 예.
저희 가면 멋있어요 진짜로. 저희도 취재해요 그러면.
뭐 해야 된다는 거죠. 뚫어보세요. 뚫리나 될 것 같다고 생각하세요? 구글이?
야 이거 녹취해라 야 씨.
이미지가 많이 희석될 텐데. 저희 직원 불러서 이 장면 녹화하라고 할게요.
예. 예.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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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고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비디오, 예, 다 찍으세요, 그냥. 예.
영상 촬영.
예, 영상 다.
엄행 걸고 안 나오겠어요.
안 나오게 그냥 아프리카 같은 데 가서 하시면 되시잖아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프리카 가래 TV조선. 아 잠깐만, 있어봐. 예.
왜 이렇게 시끄러워? 대표님 계셔. 조용히 해. 대표님 계셔. 조용히 해.
정책이 마음에 안 드시.
아니 대표님 오시라 그래. 아니 모시고 와. 진짜로 모시고 와. 대표 오셨으니까.
아, 보죠, 그러면 한번. 예, 찍으세요, 그냥 계속.
예, 오세요.
예.
일로 오세요.
뭐야? 이게 뭐야? 야, 이벤트 세다. 어? 이벤트 세다. 이벤트 세.
엄앵커 아프리카.
아, 아니, 나 진짜 황당하네.
아, 실버 버튼.
자, 실버 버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에는 바닷가에서
여기 한번 봐주세요. <laughs> 새우잡이로.
네.
20만 되면 새우잡이배 한번 탈게요. 좋아요 꾹, 알림 콕.
좋아요 꾹, 알림 콕.
감사합니다.
많이 모르신다면서요. 아니 지금 갑자기 나.